고이 이천십삼 년 유월 B형 이십칠 번이었어요. 자, 일 번부터 우리가 오 번까지 잘 찬찬히 살펴볼 건데, 자, 일 번 보면요. 우리 꿀팁에서 바로 적용되는 거였죠. 자, 우리 앞에 이렇게 등위 접속사 있고 동사의 밑줄이 그어져 있다면 앞에 있는 동사를 찾으셔야겠죠. 자, 여기 보니까요. was라는 동사가 있어요. 그럼 우리가 시제를 일치시켜야겠죠. 그래서 여성이 노예인지 또는 굉장히 부유한 계급에서 왔는지는 엄청나게 많은 큰 차이를 만들었다는 소리예요. 자, 여기서 우리가 wealthy라는 형용사를 비교급, 최상급도 좀 알아야 되니까 한번 써볼게요. 자, 우리의 형용사 부유한, 그리고 여기서 나온 거 wealthier. 자, 이렇게 우리가 티에이치에다 아이이알을 붙이면 되고요. 최상급은 여기다가 아이이에스티를 붙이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것도 정리해 주시고, 자, 이 번 가볼게요. 이 번은요. which가 의문 형용사예요. 그래서 여기 뒤에 있는 기간이라는 명사를 이렇게 꾸며줍니다. 이것은 또한 차이를 만들어요. 당신이 말하고 있는 기간이 어느 기간인지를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 자, 삼 번 볼게요. 삼 번은 that에 밑줄이 그어져 있어요. 근데 여기서 보니까요. 로마의 정복은 의미예요. that 이하를 의미하죠. 그럼 이게 뭐죠? 이게 명사죠, 접속사야. 어, 목적어잖아. 어, 남성이 오랜 기간 동안 어, 떨어져 있는 거. 자, 그리고 사 번 한번 볼게요. 자, 사 번은 지금 여기 있는 피피에, 라이브의 피피 형태에 지금 밑줄이 그어져 있는데 얘는 의미를 좀 파악하셔야 돼요. 자, 여성들은 어떠한 임무를 임무에 남겨진 거죠. 그러니까 이 여성들이 책임을 맡은 거야. 그래서 여기서 수동으로 써야 돼요. 반드시 그것이 행해져야만 한다고. 자, 그리고 자, 오 번 가볼게요. 오 번은 저 오 번에 있잖아. 이렇게 문장이 두 개가 있다? 그럼 우선 동사를 잘 봐야 될 것 같아. 정복 후에 어, 여기서는 문장이 두 개가 아니네. 지금 전치사고 이렇게 있고 그리고 나서 주어가 이렇게 있어. 근데 읽어봤어. 내가 이렇게 읽었는데 동사 여기 또 있죠. 아, 그럼 얘는 동사 자리는 아니구나. 그럼 뭐라고 생각해야 되지? 꾸며주는 분사 자리겠구나. 근데 분사 자리인데 얘가 현재 분사인지 과거 분사인지가 중요한 거야. 그 엄청난 거대한 부는, 근데 그 거대한 부가 어떤 부인데? 이탈리아로부터 들여와 진 거잖아. 그래서 bring의 과거 형태, 우리 과거 분사 형태를 써야 돼서 brought 이렇게 바꿔주셔야 됩니다. 자, 의미 파악을 하셔야 오 번으로 답을 고를 수가 있어요. 자, 이것은 허용했습니다. 그 중상류 계층 여성들이 운영할 수 있도록 더욱 독립심을 가지고 그리고 힘을 가지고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정답이 오 번이 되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자, 문제풀이 여기까지 진행할게요.